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숏폼 크리에이터로서 조회수 높은 영상을 제작하는 꿀팁 중에 하나가 바로 시즌성 주제를 선정하는 방법이죠. 이제 얼마 안 있어 발렌타인데이가 돌아오고 있는데요. 발렌타인데이 주제 중에서도 조회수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트 룩북 영상을 제작하는 것인데요. 오늘은 원더쉐어 필모라에 있는 생성형 AI를 활용을 해서 데이트 룩북 손쉽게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조회수 높은 발렌타인데이 데이트 룩북을 같이 한번 필모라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모라 홈 화면에 들어오면 새 프로젝트 있죠? 선택. 그럼 바로 이미지를 생성을 하기에 앞서서 발렌타인데이라는 주제와 함께 인트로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상단 위에 편집 도구에서 스톡 미디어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가 있는데요. 발렌타인데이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필모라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 다양한 발렌타인데이 관련되어 있는 미디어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너무나 뛰어난 여러 가지 미디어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미디어 하나를 하단에 타임라인으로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럼 오프닝 공간에 미디어로 시작을 해서 오늘은 어떤 컨셉의 영상을 제작을 하실 건지를 바로 손쉽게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오프닝이 끝난 다음에 데이터 룩북을 본격적으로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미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는 방법도 있지만 저희는 촬영을 하거나 제작하는 데 시간을 단축시키고 싶어요. 그럴 때는 바로 AI를 활용을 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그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한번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톡 미디어에 들어오면 AI 미디어 있고요. 선택을 하게 되면 하단에서 AI 이미지가 있습니다. 선택. 그럼 AI 이미지를 선택을 했더니 요즘 가장 핫한 나노바나나 프로가 이번에 필모라에서 업데이트된 기능 중에 하나예요. 나노바나나 프로를 선택을 하고 이 공간에 이미지가 있으면 참고할 만한 이미지를 불러오셔도 되고 또는 프롬프트를 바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발렌타인데이 분위기의 로맨틱한 스타일을 연출을 하고자 이렇게 원피스를 입은 이미지 프롬프트를 작성을 해보았고요. 하단에서 설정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해상도 원하시는 해상도로 선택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 비율 설정할 수가 있죠. 저는 16:9 가로 사이즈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설정이 진행이 되었다면 하단에서 바로 생성을 선택하면 됩니다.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까요? 그럼 이미지 프롬프트에 따라서 이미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게 데이트 룩으로 원피스를 잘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를 바로 타임라인으로 불러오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이미지 생성하기 위한 프롬프트 작성을 해보았고요. 동일 환경 설정 진행하고 생성을 선택을 해볼게요. 두 번째 이미지도 빠르게 생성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이미지가 퀄리티가 상당히 높습니다. 바로 나노바나나 프로를 필모라에서 바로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목적에 맞는 이미지를 바로 손쉽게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룩북을 활용하기 위한 이미지를 프롬프트로 활용해서 생성이 되었다면 이 이미지를 PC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키보드에 있는 Ctrl Alt S를 선택을 해주시면 스냅 사진으로 이미지 파일로 PC에 저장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저장을 해주세요. 이미지가 저장이 되었다면 스톡 미디어로 오셔서 바로 동영상 생성을 진행하면 됩니다. 동영상 생성을 선택을 하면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방금 전에 PC에 저장을 한 이미지를 선택을 한 다음 단일 이미지 선택하고 동일한 화면 비율 선택한 다음 제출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이미지가 어떻게 동영상으로 구현을 해줬으면 좋을지 그것을 바로 프롬프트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환하게 웃으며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 이렇게 간단하게 연출하고자 하는 동영상 프롬프트를 작성을 한 다음 하단에서 설정을 진행을 해주면 되고요. 해상도, 영상의 길이, 화면 비율 설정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생성을 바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미지가 동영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잠시 기다려보면 되겠죠. 그럼 이미지가 동영상으로 완성이 되었고요. 왼쪽에 있는 나의 파일에 들어가면 방금 전에 생성을 한 동영상이 보여지게 됩니다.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생성을 해줬는데 필모라에 있는 AI를 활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하고 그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변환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텍스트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겠죠. 상단 위에 타이틀 선택을 해주면 트렌딩이 있고요. 트렌딩을 선택을 하면 여러 가지 텍스트를 삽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타이틀 선택을 해서 하단 위에 올려주고 텍스트를 선택을 하면 상단 위에 오른쪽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텍스트를 수정을 한 다음 이렇게 오른쪽에서 텍스트에 대한 다양한 편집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는 데이트룩을 추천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타이틀 템플릿으로 들어가서 설명선이라는 주제가 있습니다. 이 주제에 선택을 해서 원하는 텍스트를 이렇게 타임라인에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리고 텍스트에 대한 부분을 지금과 같이 오른쪽에서 수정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발렌타인데이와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오디오에 들어가면 음악이 있습니다. 상단 위에 발렌타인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발렌타인데이와 어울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음악들이 필모라에서 제공이 되고 있는데 미리 듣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미리 듣기를 선택을 해서 들어본 다음 마음에 드는 음악을 이렇게 하단으로 타임라인에 드래그를 해주면 되고요. 그것을 영상의 길이만큼 조정을 해주신 다음 오디오 또한 선택을 하게 되면 오디오 편집에 대한 부분이 오른쪽에서 보여지게 되죠. 저는 자연스럽게 편집 가벼운 거 진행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된 발렌타인데이 데이트룩 짧은 영상 같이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원더쉐어 필모라에 있는 생성형 AI를 활용을 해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변환하는 방법까지 가장 요즘 관심 있는 발렌타인데이 데이트 룩북을 손쉽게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 선택하시면 누구나 쉽게 필모라 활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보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